자, 여러분 4월 27일 정기 토익 쌤 금방 방금 신라중학교에서 치고 나왔어요. 네, 이번 달 시험도 그렇게 만만한 시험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모자라죠, 시간이. 그 뒤쪽으로 갈수록 지문이 상당히 많이 길었었고 그 이중 지문은 쉬웠는데 삼중 지문 별로 안 쉬웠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글자가 많고 길었기 때문에 학생들은 역시나 시간이 모자랐을 거예요. 네, 시간이 모자란 건 원래 어쩔 수가 없거든. 항상 쌤이 얘기하지만 네, 학생들은 시간 모자란 걸 감안하고 시험 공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마킹하면서 푸세요. 지문별로 마킹 계속하면서 풀어야 되는데 전반적인 난이도는요. 파트 5는 비교적 고만고만했는데 두 문제 정도가 아예 노리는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건 논란 문제로 쌤이 다시 얘기할 건데 노리는 문제는 틀려도 돼. 알겠죠? 파트 6도 내용은 무난무난했거든. 내용은 무난무난했는데 문장 삽입 문제가 뒤쪽에 나와야 되는데 문장 삽입 문제가 맨 앞에 있는 게 두 개나 있었어. 문장 삽입이 맨 앞에 있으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조금 어렵거든요. 항상 문장 삽입은 앞에 있든 중간에 있든 뒤에 있든 마지막에 풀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그거 때문에 진짜 약간 풀 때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븐은 역시나 앞쪽에 한 세 지문? 이 되게 짧고 되게 쉬웠어요. 알겠죠? 그 뒤로는 다 안 쉬웠어요. 시간 모자란 거는 괜찮고요. 여러분 푼 거에서 얼만큼 적중률 있게, 알겠죠? 정확하게 문제 풀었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다들 시험 치느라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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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았고 점수는 사실 나올 때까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들 밥 엄청 맛있는 거 먹고 푹푹푹 자고 오늘 푹 쉬고 고생 많았습니다.